네, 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파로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이는 자린이 각강과 기린을 데리고 남산 라이딩을 가려고 나왔는데요. 오늘은 이 야간 라이딩을 할 때 우리 자린이들이 잊지 말고 지켜야 할 총 네 가지 준비물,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라이딩을 떠나볼게요. 자, 앞에 보이는 것처럼 전조등, 이게 첫 번째. 자, 두 번째 보이는 게 이렇게 밝은 후미등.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꼭 마스크, 이런 마스크나 버프를 꼭 써야 합니다. 안 그러면 가로등 밑에 날아다니는 그 수많은 날파리들을 단백질로 섭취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입고 있는 것처럼 방막, 이게 한여름이어도 밤에는 생각보다 쌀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긴팔 방막을 하나 정도 챙겨주는 것이 우리가 야간 라이딩 할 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전조등, 두 번째 후미등, 세 번째 마스크, 네 번째 바람막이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하면 우리 자린이들도 야간 라이딩을 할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좋아요. 잠깐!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잊어버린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앞에 보이세요? 제 고글? 이 고글이 지금 이렇게 투명하잖아요. 우리 자린이들도 잊지 말고 챙겨야 되는 게 바로 지금 보이는 것처럼 클리어 렌즈. 네. <laughs> 네, 이 클리어 렌즈를 꼭 껴야 돼요. 우리가 밤에는 태양이 없잖아요. 굳이 이렇게 선글라스를 껴가지고 앞으로 어둡게 볼 이유가 없잖아요. 하지만 눈을 보호하긴 해야 되니까 우리가 고글을 준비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벌레로부터, 모래로부터의 우리 눈을 보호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넘어졌을 때 일 차적으로 눈을 보호하는 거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을 보호하면서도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클리어 렌즈를 껴야 됩니다. 지급했던 고글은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클리어 렌즈로 바꿔줘야 합니다. 보통 고글을 사게 되면, 좀 좋은 고글을 사게 되면 안에 이렇게 투명한, 네, 이렇게 투명한 렌즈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고글을 투명한 렌즈로 우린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렇게 코받침, 코받침 부분을 살짝 힘을 줘가지고 아래로 내리면 이런 식으로 코받침이 빠지게 되고요. 살짝 힘을 주고 밑으로 뽑아 내리면 이렇게 렌즈가 깔끔하게 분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준비해준 클리어 렌즈를 가지고 다시 부-, 조립은 분해의 역순. 자, 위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또각또각 껴주면 잘 알맞게 껴지고요. 코받침을 원래 위치대로 딱 껴주면 완벽하게 클리어 렌즈로, 엥? 엥?
아, 힘만 좋아. 뽑기 전문.
어떻게 한 거야? 음, 됐다.
이거 이거 케이크.
끝에 놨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클리어 렌즈로 쉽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가볼까요?
The train's passing by our bedroom window. It feels like the writing's
네, 여기는 지금 한남 나들목이고요. 이제 우리 자린이들이 이 한남 나들목을 자전거를 끌고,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부터 공도를 타게 될 거예요. 다 후미등 켜져 있는 거 확인했죠? 야간 라이딩이나 주간 라이딩에도 공도를 탈 때는 항상 후미등을 켜는 거, 후미등을 켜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바로 한남 오거리로 이어져요. 한남 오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이제 바로 그 유명한 한남 어필이 시작되고요. 한남 어필에서 이제 오른쪽에 스페셜라이즈드 매장 엄청 큰 것도 보이고 약오르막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버티고개라고 한 이 분짜리 조그마한 오르막이 하나 나오거든요. 이제 거기를 올라가서 그 유명한 국립극장 앞으로 내려갑니다. 국립극장 앞에서 잠깐 신호를 기다렸다가 이제 약수터로 올라가요. 약수터는 남산을 가기 전에 남산 약수터에서 쉬었다 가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쉬고 이제 본격적인 남산 스트라바 구간도 다 거기서 시작되니까
자, uphill을 잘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uphill 잘 올라가려면 우선 내가 힘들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다리는 누가 타도 힘들어요. 제일 좋은 생각은 아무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얼마나 남았는지, 아 각도가 높다, 너무 많이 남았다, 언제 끝나지 라는 생각을 하면 점점 더 이 멘탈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말고 내 자세랑 핸들바, 핸들바랑 내 앞에 잘, 길 잘 보고, 그리고 그냥 마음 다 잡고 후, 호흡 신경 쓰면서 가다 보면 어차피 옆에서 알려줄 거예요. 아, 얼마 안 남았다, 절반 넘게 왔다 이러면 호흡이 되게 짧아 보이죠. 딱 듣기도 짧아 보이고 하면 엄청 깊게 들어가는 느낌이죠, 호흡이. 이렇게 수, 호흡을 최대한 깊게 마시는 게 산소를 많이 마셔서 호, 숨이 좀 덜 차고 심박도 조금 내려줄 수 있어요.
우리 자린이 몇 분 찍었어요? 우리 길이.
저도 믿기지 않지만 육 분 이십육 초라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대박. 팔 분 나올 줄 알았는데.
첫 번째 남산에 육 분 이십육 초?
귀엽다. 역시 기린은 동물이었어.
제 첫 남산보다 빨라요.
우와.
와,
와, 여러분,
대박. 펜싱을 할걸. 그럼 오 분 때도 될.
제가 전성기 때 옛날 남산 기록으로 칠 분 십팔 초가 제 최고 기록이거든요.
그거랑 십 초 내외 차이죠.
그거를 환산을 해도 육 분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몇 분이라고요?
육 분 이십육 초.
우와.
나는? 나 몇 분이야?
이제 하산하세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아, 각강 자린이 몇 분 나왔나요?
나
정확히는 제가 재기 힘들었지만 예상되는 시간대는 십이 분 그 후반대에서 십삼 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
제가 해명을 할게요. 제가 파워 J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계획적으로 한번 맛을 봤어요. 이제 오늘 요 정도구나를 보고 다음에 제대로 할게요. <laughs> 나 다음에 한 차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지금 하나도 안 힘들어.
어, 아니 그러니까 숨이 안 차.
응. 나 떠들면서 왔어.
원래 남산, 원래 남산 올라오면 자전거 저기 데크에다 던져야 되거든요.
<laughs> 그니까, 그니까.
원래 남, 남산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까요? 남산에서 피알 모드로 탔다.
어.
타, 타고 왔어. 이러면서 타고 와. 헬멧 벗고.
아,
이게 정상이다.
우리 조만간 한번 더 하자.
그래요.
다음 주? 한 수요일 그쯤 한 번 더 하자. <laughs> 그땐 내가 한번 이갈 건다.
이제 코스 파악
어.
어, 코스 파악해야.
완료했으니까
난 겁이 많아서 한번 해봐야 돼.
자린이의 포부였습니다.
기린에게 결투를 신청한다.
오!
<laughs> 그런.
자, 우선 다운힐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브레이킹.
어.
내가 정확하게 브레이크하고 정확하게 코너를 돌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지금 세 분 다 고글을 헬멧에 이렇게 끼고 계신데 빨리 고, 고글을 빨리 쓰도록 합시다.
네, 네.
눈을 뜰 수가 없는데 눈을 안 뜨니까 브레이크도 못 잡아. 그러면 그대로 가다가 바로 그냥 고글 쓰는 거 꼭 까먹지 마시고, 정상에서 아 덥다고 이렇게 끼워놨다가 까먹고 시작하시는 분들 종종 있어요. 코너를 돌 때는 그쵸, 아웃에서 들어가서 아웃으로 나오는 게 제일 안전해요. 오른쪽으로 코너를 돌 땐 왼쪽으로 빠졌다가 이렇게 들어가고, 왼쪽으로 코너를 돌 땐 오른쪽으로 빠져 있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말한 세 가지, 고글, 브레이킹, 라인 세 가지만 지키면서 잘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네.